대구 혁신도시로 이전한 신용보증기금과 대구와 경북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지역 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지원 방식을 도입하고 지원 규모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이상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와 구미, 포항 등 경북의 주요 산업도시 기업 대표와 예비 창업자들이 지원기관과의 상담에 한창입니다. 혁신도시 이전 기관 가운데 유일한 금융기관인 신용보증기금이 지역기업 지원을 위해 금융과 비금융 복합 지원 방식인 보증연계 투자를 내놨습니다. 단순한 금융 지원이 아니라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을 선정해 한 기업에 최대 30억 원까지 모두 약 250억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지분을 투자를 해서 장기적으로 가니까 저희들은 뭐 예를 들어서 기업을 공개화할 때도까지 지속적인 투자가 이루어지니까 저희들은 훨씬 더 안정적으로 믿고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거죠.
대구 창조경제혁신센터는 새로운 사업을 준비하는 기업을 발굴해 기술 지주회사, 대학 등과 산학연 기술 매칭과 비즈니스 모델 개발을 지원합니다. 경북 창조경제혁신센터는 삼성전자와 공동으로 중소기업의 제조 경쟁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상담과 컨설팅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행사를 통해서 투자 유치를 통한 직접 금융 조달 방법과 신사업 진출을 위한 기술 및 자금 지원 방법, 그리고 지능형 공장 도입을 위한 노하우를 습득하게 되실 것 같습니다.
신용보증기금을 비롯한 기업 지원기관들은 지원 방식을 다양화하고 지원 규모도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참신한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성공을 꿈꾸는 중소기업과 예비 창업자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이상원입니다.